여러분들, 오늘은 어제 숙제로 낸 중단원 평가를 선생님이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과제물을 제출하지 못한 학생들은 아이고, 오늘 선생님 설명을 듣고 꼭 과제물을 작성해서 과제 제출 게시판에 올리도록 하세요. 올리지 않는 학생들은 두 개를 모두 올려야 됩니다. 수학 독서하고 올리지 않은 학생들은 출석 처리를 하지 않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연습을 많이 해야 하는 단원이기 때문에 선생님이 불가피하게 이런 방법을 쓸 수밖에 없어요. 잘 모르겠으면 학교에 잠깐 나와서 배우고 가시거나 아니면 전화를 하시거나 해서 꼭 이 공부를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자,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자, 양수의 개수하고 음의 정수의 개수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양수는 정수도 되고 유리수, 분수도 됩니다. 하지만 음수는 음의 정수만 된다라는 거. 첫 번째 양수를 골라볼게요. 플러스 붙은 거는 전부 다 부호가 없는 것도 플러스죠. 그래서 양수의 개수는 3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음의 정수는요, 마이너스 붙은 것 중에서 펜 색깔을 좀 바꿔볼게요. 자, 음의 정수는 마이너스 중에서 정수인 것만. 그래서 분수도 안 되고요. 뭘까? 소수점도 안 됩니다. 그죠? 그래서 음의 정수의 개수는 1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를 볼게요. 아이고, 선생님이 실수를 했네, 여러분들. 왜냐면 이거 약분되네요. 큰일 날 뻔했네, 그지? 그래서 요것은 3하고 6하고 약분하면 2가 되기 때문에 정리를 한 다음에 하셔야 돼요. 마이너스 2네요. 그래서 이거는 음의 정수에 들어가네요. 그래서 음의 정수는 한 개가 아니고 두 개다. 아, 이거 실수할 수 있겠네. 자, 그 다음에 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2번 문제는 이 식을 만족하는, 파란색을 바꾸고요. 이 식을 만족하는 정수 A를 모두 구하시오 이랬습니다. 자, 그래서 선생님이 식을 한번 저쪽 메모장으로 가지고 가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다시 한번 써볼게요. 마이너스 3분의 8, 그 다음에 이거보다는 크고 A, 그 다음에 플러스 5 이렇게 되네요. 그죠? 자, 일단 마이너스 3분의 8은 얼마일까? 마이너스 3이 6이잖아요. 그래서 2점 얼마 얼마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소수점 아래는 구체적으로 안 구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수직선을 한번 이용해 볼게요. 이 정수와 유리수 단원에서는 수직선을 이용하는 게 좋아. 자, 0, 0이 있고요. 1, 2, 정수니까 정수를 한번 써보는 거지. 3, 4, 5까지만 하면 될 것 같고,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마이너스 3이 있는데, 지금, 잠깐만, 색깔을 바꿀 수 있나, 여기서? 옳지. 여기 바꿀 수 있네요. 지금 마이너스 2점 얼마 얼마다고 여기 어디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5보다 작거나 같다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여기서 이제 여러분이 나중에 아시겠지만 얘는 등호가 있기 때문에 5가 포함이 되는 거고요. 요거는 3분의 8, 마이너스 3분의 8하고는 부등호이기 때문에 등호가 없어요. 등호가 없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 포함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포함하고 안 하고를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면, 아이고, 수직선이 다 없어져 버렸어. 잠깐만, 선생님이 써볼게. 검정색으로 닫기. 이렇게 있잖아요. 그랬을 때 요렇게 동그라미 안에 비워서 하는 거야. 여기 포함을 할 때는 꽉 채운 동그라미를 하는 거고, 포함을 안 할 때는 안을 비워서 동그라미를 하면은 사람들이 구분을 하기가 좋아요. 그래서 여기 사이에 있다라고 보시는 거죠. 자, 그럼 우리는 이제 그 안에 있는 정수의 개수를 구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에다가 여기 포함해요, 안 포함해요? 포함이죠. 그러니까 여기 아홉 개까지. 8개인가? 1, 2, 3, 4, 5, 6, 7, 8. 8개네요. 그죠? 그래서 답은, 모두 구하랬지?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0, 1, 2, 3, 4, 5까지 써주셔야 된다는 거죠. 자, 3번 문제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문제 볼게요. 절대값이 7인 양수와 절대값이 7이라고 하면은 플러스 7과 마이너스 7이 있고요. 근데 양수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7 말고 플러스 7을 얘기하는 것이다. 절대값이 5다 그러면은 플러스 5와 마이너스 5가 있죠. 음수라고 했으니까 플러스 5 말고 마이너스 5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합을 구하랬으니까 플러스 7 더하기 마이너스 5는 7 빼기 5로 우리가 한꺼번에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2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4번 문제 갑니다. 하루 중 최고 기온과 최저 기온의 차를 일교차라고 합니다. 최고 기온과 최저 기온의 차, 일교차라고 하는 것은 최고 기온에서 빼기 최저 기온이라는 거죠.
이렇게. 자, 그랬을 때 화성의 최고 기온이 25, 여기 25도씨. 우리 식 쓸 때는 단위를 쓰지 않습니다. 최저 기온이 마이너스 55, 마이너스 55예요. 일교차는 그걸 어떻게 해라? 빼라. 이렇게 괄호를, 음수를 뺄 때는 괄호를 꼭 해야 된다는 거. 그러면 이제 빼기는 뒤에 거에 부호를 바꾸어서 더한다 뭐 이런 것도 있지만 우리가 이제 흔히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뿔, 뿔 이렇게 많이 하잖아요. 그죠? 마이너스 곱하기 마이너스는 플러스이기 때문에. 그래서 25 더하기 55가 되는 거예요. 답은 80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다음에 단위 쓰고 싶으시면 이렇게 도씨 이렇게 다 뒤에다 써주시면 되겠고요. 자, 그 다음에 어떤 유리수에서 5번 문제 보시면 마이너스 4분의 3을 빼야 할 것을 잘못해서 더했더니 4분의 7이 되었다. 아유, 맨날 잘못한 거 맨날 많이 나와, 그지? 어떤 유리수를 구해야 됩니다. 어떤 수? 어떤 수는요? 결과에서 4분의 7에서 더했더니 4분의 7이래요. 그럼 우리는 거꾸로 뺍니다. 그래요. 어떤 수가 나오죠? 결과에다가 연산한 거를 거꾸로 하면은 어떤 유리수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좀 전에 뭐라 그랬어요? 마이너스 마이너스는 뿔뿔, 마마는 뿔뿔. 아시죠? 그럼 4분의 7 더하기 4분의 3은 4분의 10. 약분을 하시면 2로 약분되죠? 2, 2, 4, 2, 5, 10. 그래서 2분의 5. 분모 분자는 똑같은 수를 나누어도 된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바르게 계산한 값을 구하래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데? 어떤 수, 2분의 5가 어떤 수였잖아? 거기에서 마이너스 4분의 3을 빼야 된대요. 바르게 계산하려면. 따라서 마이너스 빼기 마이너스 4분의 3 이렇게 되는 거죠. 괄호 잊지 마세요. 따라서 마마는 뿔뿔. 약분 괜히 했다, 그지? 2분의 5는 아까 4분의 10이었죠? 4분의 10 더하기 4분의 3. 따라서 4분의 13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바르게 계산한 것은 4분의 13. 6번 가겠습니다. 6번. 자, 6번은요. 가장 큰 수와 가장 작은 수의 곱을 구하시오 이랬습니다. 그러면은 가장 큰 수는 플러스 중에 있겠죠. 플러스가 지금 요거랑 요건데 2가 제일 크네요. 얘가 가장 큰 수. 1번 문제 2하고 곱을 뭘 할까? 가장 작은 수는 음수 중에 있겠죠? 음수 중에서 둘 중에 뭐가 작냐면은 절대값이 큰 게 작아요. 그죠? 마이너스로 더 많이 갈수록 작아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마이너스 2.5는요. 마이너스 4분의 10이에요, 여러분들. 그죠? 왜냐면 이게 10분의 25이기 때문에 잠깐만, 여러분들 계산 다시 한번 해볼게요. 2.5라고 하는 것은 10분의 25. 5, 20, 5, 5, 20. 2분의 5였어. 미안. 맞죠, 맞죠. 4분의 10이니까 2분의 5. 한 번에 깨끗하게 해줄걸. 자, 드리겠습니다. 마이너스 2분의 5. 그럼 마이너스 4분의 10. 이렇게 되죠. 그죠? 선생님이 아까 분모를 똑같이 하려고 그렇게 불렀나 보다. 그럼 마이너스 4분의 10하고 마이너스 4분의 13은 절대값이 얘가 더 크잖아요. 그래서 요게 더 작은 수입니다. 마이너스 4분의 3, 13. 곱하시면은 2, 2, 분자와 분모는 약분이 되죠. 2, 2, 4 되고 마이너스 2분의 13이다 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2번 문제 볼게요. 2번 문제, 절대값이 가장 큰 수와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의 합을 구하랍니다. 절대값이 가장 큰 수. 자, 지우고. 절대값이 가장 큰 수는 여기 아까 2.5하고 이거는 사실 이렇게 보면 돼요. 분수를 바꾸기 힘들면 4, 3, 12잖아. 그럼 얘는 마이너스 3점 얼마잖아요. 따라서 절대값이 얘가 제일 크다고 볼 수 있겠죠? 마이너스 4분의 13. 부호 띄고 우리 왜 안장 떼고 싸우는 건가? 안장이 아닌가? 뭐 계급장 떼고 싸운다 그러나? 그죠? 그것처럼 부호 빼고 대결해야 돼요. 절대값은. 더하기. 절대값이 가장 작은 수는 당연히 0이겠죠? 0. 그래서 마이너스 4분의 13이 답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문제는 바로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가겠습니다.